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f에 대하여 y는 에프엑스의 위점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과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점 이, 삼에서의 접선이 일, 삼에서 만날 때 에프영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일단은 삼차 함수 그래프로 스케치를 한번 해볼게. 이렇게 삼차 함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자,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여기서의 접선을 하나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가 한 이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여기서 접선을 그려줬을 때 만나는 점이 여기잖아. 여기가 일, 삼이고 여기가 이, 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f의 마이너스 이가 돼. 자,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나? 이런 상황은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 삼하고 이, 삼을 보면 y좌표가 같잖아. y좌표가 같은 직선은 x축에 평행한 이런 직선이야. 그지? 근데 이거는 높이가 다르잖아. x축과 평행하지 않으니까 이건 그림을 내가 잘못 그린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야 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 그리고 어, 요렇게 접선이 있다고 가정을 해봐. 그러면 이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이는 요 극점에 있어야 돼. 이가. 응? 극점에서의 접선이 x축하고 평행하잖아. 그지? 자, 극점에서의 접선이 x축하고 평행하다고. 그래서 요 점이 일, 삼이 되는 거야. 요 점이 이, 삼이 되는 것이고. 자, 그럼 요거 딱 이렇게 보면은 얘는 어, y는 삼이라는 직선이 되지. 얘는 f라는 직선이 되지. f에서 y는 삼이라는 직선을 뺐을 때 이에서 중, 중근을 갖고 여기를 알파라고 잡으면 알파에서 하나의 근을 갖겠지. 자, 이걸 에프엑스를 세워줄 수 있어. 자, 에프엑스에서 삼을 뺀 직선이 이에서 중근을 가져. 근데 최고차의 계수는 약 일이니까 이렇게만 쓰면 되겠다. 음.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안 쓴 조건이 뭐냐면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 요걸 안 썼잖아. 마이너스 이에서의 요점하고 요점하고의 평균 변화율이 마이너스 이에서의 순간 변화율하고 같겠지. 자, 얘가 마이너스 이, f의 마이너스 이니까 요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 일 플러스 이분의 삼 빼기 f의 마이너스 이 평균 변화율이 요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f prime 마이너스 이랑 같다. 자, 그럼 양변에 삼 곱해주면 삼 빼기 f의 마이너스 이는 삼 곱하기 f prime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계산만 남았어. 자, f prime 마이너스 이를 한번 구해보자. 자, 얘 미분하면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고, 사, 사, 십육, 팔 알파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얘는 삼 곱하기 팔 알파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되고, 자, 요 부분, 요거는 여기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십육, 십육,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자, 근데 요거, 이거하고 이거는 부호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요거 부호 바꿔서 넣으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 여기다 취해준다고 보면 어, 십육 곱하기 알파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다. 자, 전개해주면 십육 알파 플러스 삼십이는 삼, 팔에 이십사 알파 플러스 삼, 이, 육, 삼, 삼, 구. 자, 십육 알파 이항하면 빼주면 얼마야? 팔 알파 되고, 마이너스 구십육을 여기서 빼주면 사에다가 음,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 자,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에프엑스를 완성할 수 있어. 에프엑스는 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팔에다가 x 플러스 팔에다가 플러스 삼 이렇게 해준 거니까 에프영의 값은 여기다 영 넣으면 이는 사에다가 팔에다가 삼, 사, 팔에 삼십이 더하기 삼 해서 정답은 삼십오가 되겠습니다.